현대자동차가 LA 다저스의 류현진 선수에게 자동차를 선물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 팬들의 응원 메시지도 함께 전했습니다. 김하늘 기자입니다.
현대자동차가 류현진 선수에게 제네시스와 산타페를 제공했습니다. LA 다저스에서 2승을 올리며 활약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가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LA 생활에 적응하길 바라는 선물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산타페의 안정감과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제네시스의 젊은 감각과 스피드가 류현진 선수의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이 두 차종을 선택했다고 전했습니다.
2013 all-new Santa Fe, which will enable him to get his friends and family and all of his equipment around town in great style. And then, of course, when he wants to have a bit more fun and maybe add a bit more speed, the 5.0 Genesis R-Spec.
류현진 선수도 한국이 아닌 LA에서 한국산 자동차를 타는 감회가 새롭다며 요즘은 산타페를 주로 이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뭐 아무래도 외국이다 보니까 또 한국에서 왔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 차를 타는 것보다 한국 차를 타는 게 어떻게 봤을 때는 좀 더 멋있을 것 같아서.
현대자동차는 이미 지난 2009년부터 LA 다저스 구단을 이용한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저스 구장 내 스코어보드, 펜스 등 경기장 내에서도 현대자동차 배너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류현진 선수를 통해 현대자동차의 브랜드 가치를 한층 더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And we think with this wonderful partnership, we can continue to grow positive awareness and brand image among the Korean community. And we don't think we could have picked a better ambassador for the brand than you.
현대자동차는 자동차 외에도 현대자동차 페이스북을 통해 모은 한인 팬들의 응원 메시지를 류 선수의 캐리커처와 함께 담은 액자도 선물했습니다. 류현진은 팬들의 성원에 감사하다며 좋은 경기 성적으로 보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는데 뭐 보답할 거는 제가 언제나 이기는 게 보답인 것 같고 그냥 최선 다해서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편 류현진 선수는 오는 금요일 볼티모어 오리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선발 등판이 예정돼 있습니다. la 18 prime news 김하늘입니다.